코시국에 코시, 코시국에 놀라놨다니.
그건 그래.
오케이, first 전방 바이지대 stack. 현위치부터 웨지로 바꿔가지고서 북쪽까지 push하고 수목 한계선까지 최대한 붙은 뒤에 Black Dot 2 바로 북쪽에 건물 한 채가 있어. Red팀 거기서 엄호하고 blue팀은 체력 회복하면 바로 Purple Dot 6 sector로 뛸 거야.
맞아.
확인.
그리고 HQ 계획상 데이터하고 자주포는 원래 포반이 타격하기로 했는데 지금 안 깨져서 우리가 아마 하고서 서쪽 개활지에서 퇴출하는 게 작전이.
아, 아, 이 게임이 실은 게임이 재밌는 게 아니라.
확인.
포반한테 연막 지원 가능한지 물어봐줘.
가능.
Purple Dot 5, Green Dot 6 해당 위치 이어서 연막 요청.
Purple dot 5 green dot 6 해당 위치 이어서 연막 요청. 현시간부로 시작.
음흠. 오케이, red팀 건물 내로 진입, blue팀 현 바이지대.
건물 clear.
높긴 하다.
오케이, 해당 건물 내에서 적 관측되는 거 있는지 확인.
그죠?
시가지 파란색 문 건물 옆에.
적 발견, 적 발견. 330도.
Visual.
음흠.
쟤 보여? 건물?
Contact해도 되겠니? 쏴도 되겠니?
거리 200 한 30에서 230 가능하면 쏴. Nice.
후반 연막 차탄됐는데 우리 바로 앞에 떨어져서 50m 북쪽으로 수정 요청했어. 현재 수정탄 발사했는데 고폭탄 한 발 섞였으니까 조심해.
오케이, 고폭탄 떨어지면 진입 준비하자. 떨어진 건가?
떨어진 것 같아.
red팀 현위치에서 북서쪽 엄호해줘.
맞아.
자, 카피.
브라보 브라보 여기 알파 over.
전방에 황토색 건물 있지? 거기 blue팀 갈 거야.
응. 라이어.
브라보 순 줘봐.
알파 측 적 발견했다.
어.
주유소 쪽에 적군 발견했으면 브레이크.
주유소 쪽에 적.
간에 어, 공격 주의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가도 가도 될 것 같은데?
Copy over.
바로 알파 아, 브라보 측 시가지 진입까지 대기 어, 준비되면
오케이. 340도가 주유소야. 지정사수.
340 확인.
무전 주의 바란다.
현재 위치 파악 불가. 연막 때문에.
이동 가능 시 무전 copy over. Blue 뛰어.
브라보 이동 시에 알파도 현위치에서 진입하겠다. 이제 알파 위치에서 브라보 확인 가능하다.
Copy over.
예.
아.
이상 없으면 red팀도 합류 준비할게.
오케이, red 뛰어.
우후방?
브라보 브라보 여기는 HQ면 현재 주유소 안에 적군 1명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되니 주의할 거라.
우측으로. 카피. 현 건물 내에서 red랑 합류한 뒤에 진입하자.
오케이. 앞에 가, 혼땅.
맥스 혼자 들어가고 있어.
오케이, 다 왔어.
주유소에 적 있다니까 주유소 조심. 트란즈 Quvist큐비스트. Blue팀 현위치, red팀은 좀 더 서쪽 위치.
브라보 여긴 알파.
브라보 수신 줘봐.
브라보 알파 진입하겠다.
처리 중.
Copy over.
네, 알파.
훈땅 엄호 가능해?
처리 완료.
가능 가능.
Tango one down. 북쪽에 있어.
Nice shot. Red팀, 오케이. Red팀 기다는 건물 내로 들어갔어?
아직 지금 들어왔어.
오케이. 그 내부에 적 있을 수 있어. 우리가 커버 못해.
나도 공격.
나노카 힛.
오케이. 트란자 치료는?
저쪽으로 갈게.
넘어.
가슴 터졌고 지금 막고 있어.
알파 알파 여긴 브라보며 purple 식 Purple dot 6 북쪽에 있는 건물은 clear over.
맞아. B over.
어, 나왔어.
브라보 아웃.
피고 좀 앉아.
지금 브라보가 여기 clear 좀.
지금 현 위치만 clear했어. 도로 건너 북쪽하고 서쪽은 아직 몰라.
나머지 현시 경계하고 대기. Quvist큐비스트 우리는 이동 경로가 지금 우리 여기에 있잖아. 우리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거야.
아, 특작이 전분대에게 알리면 브레이크.
오케이.
이렇게 해서
특작조 현재 blue FOB, blue FOB로부터 OP5, OP5로 이동 예정 특작업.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하고 그 다음에 서쪽 외곽으로 돌아서 북쪽으로 올라갈라 했거든.
오케이. 그럼 남쪽하고 서쪽 외곽만 sector search?
음, 올라 이렇게 올라가서 폭파 미션은 이제 우리가 진행할 수 있나?
브라보는 없어.
알파도 없거든 일단은. 일단은 뭐 그렇게 해서
혼땅 HQ한테 특작조 현재 폭발물 가지고 출발했는지 물어봐줘.
지금 폭발물
지금 전파드린 내용이 700 터치로 국제 출발했다는데?
오케이. 그럼 특작이 가지고 있나봐.
음
지금 항공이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 계획대로 진행하고 폭파 미션 쪽으로 이동하면서 그 특작조를 합류시킨 다음에 폭파 미션 하고 북쪽 라인 차단한 다음에 남쪽에서 쑥 밀고 나 남쪽으로 다시 내려가자.
지금 항공이 T100 T100 영파하고 있다. T100 타격하고 있어.
오케이. 겉에 한번 훑고 북쪽에서 특작 도착까지 커버한 뒤에 남쪽으로.
그렇게 하고 그게 안 되면은 뭐 그 퇴출 방향은 나중에 정하는 걸로 하고 다운로드 하고 안 되면은 교회 먼저 그냥 중심부 타격한 다음에 북으로 2번 그린 도트 2번 먹고 그때 서쪽으로 돌자.
서쪽으로 못 뚫으면 이렇게 북쪽으로 우회해서.
그러니까 서쪽 북쪽 아니면은 그냥 북쪽 서쪽 이렇게 둘 중 하나 이거.
무전병 HQ한테 특작조 현재 작전지 동쪽 능선 위에 있는 벙커 내인지 물어봐줘.
브라보 여기는 HQ.
브라보 수신 줘봐.
아 현재 특작조는 3채널 열 수 없는 상황이다.
확인 over.
확인 HQ.
치료 ETA 15초.
나는 뛸 수 있어?
넙.
안쪽에 연막
현 위치에서 서쪽 빠르게 돌파해가지고서 그 핵엔 다운로드가 상가 건물이거든? 상가 건물 인근 건물 하나 잡고서 버티자.
브라보 여기 현재 서쪽, 서쪽에 보이는 작은 판잣집 판잣집 안에서 열상 확인되니 주의할 것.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서쪽 플레이트 건물 내 위에서
서쪽 판잣집.
Second
나누카 hit.
계속 가 계속 가.
왼쪽 왼쪽.
오케이 큰 건물까지만 붙으면 돼. 퍼스트 괜찮아?
하나. 아파 아파.
Second yellow 볼자리 볼자리
트란즈 퍼스트부터 봐줘.
방금 옆에 창고에 4명 있었어.
오케이 확인. 블루팀은 큐비스타로 이동. 오케이 건물 내 클리어다. 건물 내로.
빨리 와, 나 출라.
닫자 닫자 닫자.
들어가 들어가.
현 문 열면은 바로 도로야.
큐비스 가만히.
퍼스트 히트.
히트 확인.
나누카
절대 하고 있어.
오케이 자가치료. 현 위치에서는 사, 사주경계 필요 없다.
아니, 아니, 큐비스가 있다고.
나누카가 히트했어.
오케이 훈탁 조금씩 열어가지고 확보되면은 잡고 민우리 어디 있어?
나 방 안에 있는데?
어, 살아있구나.
어.
확인 치료 중.
포반한테 그린 도트 2 북쪽 50m 고폭 두 발 요청.
창문 다운.
델타 다운이란데.
알파.
알파 알파 여긴 브라보 over. 북쪽!
다운 다운.
Red팀 상태 보고.
Green dot 둘 북쪽 50m.
Red팀 아 second all green.
고폭탄 세
오케이 red팀 뒤로 빠져.
브라보 아웃.
트란즈 나 이동 가능해?
Red팀 뒤로.
공합 키트 사용 중.
Red팀 알파한테 가가지고 육성으로 전달해. 현 브라보 위치로 와서 현 위치 거점화 시키고 제타 깨우라고.
카피.
확인.
브라보가 서쪽으로 뚫자.
Quvist큐비스트 지혈대 빼. Quvist큐비스트 얘 유탄수야. 유탄 부족하면 지금 보급해. 예예예 예, 예.
바로 옆에 시체.
어.
전달했어.
북쪽에서 계속 와.
뭘 깜짝아.
오케이 확인. 알파 현 위치 들어오면 우리가 서쪽으로 뚫는다.
이 사람 왜 일부러 다른 거 같아?
민우리 건물 내로.
다르잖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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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일단 저는 치료는 다 끝냈어.
오케이 확인.
전방 전방.
현 위치에서 북서쪽 확인. 민우리.
서쪽에 노란색 건물 뒤.
Red팀 현 건물 기준 남쪽으로 나가가지고 북쪽 확인해.
딱 간다.
카피. 가자 민우리.
알파 알파 여긴 브라보.
Over.
브라보 측 서쪽으로 뚫을 테니 알파 측 치료하는 간 북쪽 커버 요청 봐.
차량 뭐야, 아군 거야?
들은 거 없어.
아군차 있어?
브라보. 들은 거 없어. 들은 거 없어.
시설도 조용해.
이 건물 다운로드 건물인데?
어 맞아 맞아. 헌터다. 저기다 저기다. 혼땅 HQ한테 무장 헌터 있는지 물어봐줘.
알파 브라보 여기 특작이면 브레이크. 현재 방금 사격한 차량 아군이 아군인이 주의바란다.
아군, 아군, 아군.
특작.
아니 뭐 1채널로 말을 하고 와야지.
특작이야? 아군이래 아군이래 아군 아군 아군.
특작이래, 특작이래. 아니 말을 하고 와야지 이거 참. Red팀 상태 보고.
내가 3천원 드릴게.
북쪽에서 움직임 1개 분대.
알파가 담당할 거야. 서쪽 뚫을 준비. Red팀 가능하면 뛰어.
전방.
특작 북쪽에서 적 계속 와.
그럼 여긴 알파고 현재 교회 쪽으로 red smoke 화력 유도할 건데 괜찮은지 over.
응.
브라보 측 괜찮다 봐.
카페는 over.
분대장 나무가 총기 총기 노에 거가.
오케이 확인. Blue팀 위치 어디야? 올 때 빠르게 와야 돼. 혼땅 뛰어. 현망에 브라보가 점프하면 현재 green dot 3, green dot 3 남쪽 시가지에도 적 존재. 브라보. 레티 이동 가능?
나무가 이동 가능.
Second 이동 가능.
현 붉은색 건물 먹고서 서쪽 확인하자.
카피 이동.
Window clear.
이동 가능 이동 가능 go go go
오케이 건물 내로 진입해.
가능.
서쪽에 창문 있어?
여기 뒤로 여기 아 앞쪽 앞쪽 앞쪽으로 맡아 앞쪽으로 뒤에는 내가 할게.
확인.
현 위치에서 확보.
서쪽으로는 창고 없어.
오케이 북쪽에 있는 노란색 건물 먹자.
잠시 대기. 팀 먼저 가 그럼.
확인. 트란즈 우측 clear?
우측 clear. 어 여기서 보이는 건 없어.
좌측 clear. 트란즈 red팀 먼저 북쪽 뛰어. 노란색 건물.
뛰어.
나노카도 간다. 어머.
오케이 확인.
뒤에 탱고.
민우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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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뒤에 탱고 하나.
Blue 뛰어. 그대로 내부로 진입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부 탱고 하나.
얍.
Red팀 바로 2층 가. Blue가 1층.
카피.
2층에서 보이는 적 다 쓸어버려. 현실에서 티백 보인다.
브라보 브라보 여긴 알파 over.
브라보 수신 줘봐.
브라보 위치 확보했는지 over.
브라보 위치 현재 green dot 하나 기준 남쪽에 있는 급수탑 기준으로 동쪽 가장 큰
Clear.
확인.
건물이다.
후반 여기는 브라보.
얘네는 와 의무물자 의무물자 지금
피했고 알파 측 그쪽으로 이동하겠다.
확인.
10% 10% 남았어.
현 건물 노란색 2층 건물이며 북쪽에 자주포 보인다 봐.
카피하고.
알파 아웃.
오케이.
그랬어. 의무
남쪽에서 알파 우리 쪽으로 올 거야.
알파 브라보 여기 특작이면 특작 쪽 보급을 위해 FOB로 후퇴 보급 완료 아 다시 합류하겠다 특작으로.
의무물자 심각해. 의무병 삥 뜯어야 돼. 적군 의무병.
하나도 없어.
아 붕대 대략 15개.
그걸 다른 것.
시- 식염수 15리터.
그걸로 버텨.
1.5리터.
북쪽에서 접근 지속 접근 중. 민우리 북쪽 막아.
시체 가방 스노우볼?
나노카 전신부상. 아군 포격에 전신부상.
오케이. 트란즈 치료 시작. Red팀 2층에 있어. 나노카 일단 안정 확보. 훈땅 나노카 위치 가서 커버해줘.
내가 왼다리 하고 있어.
민우리 북쪽하고 서쪽 어느 정도 clear 됐어?
네.
북쪽 디스펙
항공 다운 항공 다운 항공 메이데이.
오케이 확인.
뛸 수 있나 봐봐 나노카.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어.
아니 발 지금 확인해봐. 나 붕대가 별로 없어 못 감아줘.
알겠어. 된다.
알파 알파 여긴 브라보며 브라보 위치 도달까지 ET 요청.
이동 중 대략 20초에서 30초 예상합니다.
하지만 모르핀 한 방 맞아도 돼. 지금 정도 상태에서 괜찮아.
확인하였다. 현위치 녹색 연막으로 표시하겠다 봐.
라저.
브라보.
QVist큐비스트.
어 약물은 medic이 판단해.
아니 동쪽에 제 ping 한번 보고 와도 돼?
아 쐈어 저거. 아 아 삥 뜯는다고?
어 물자 어 보고 와도 돼?
일단 알파 오면 알파한테 의료 물자 있는지 물어봐.
북쪽에서 계속 한 마리씩 넘어와.
숨어 숨어.
쉐
북쪽에서 계속 오는 거 확인. 현위치에서 못 버티겠어?
아니야.
알파 브라보 여기 HQ.
버틸 수 있으면 버티고 현위치에서 알파 선도 시킬 거야.
남쪽, 남쪽 1인 따라 붙고 있다. 조심할 거로.
브라보 copy over.
한 것으로 알겠다 HQ.
아군 아군 확인. 오케이 알파 남쪽에서 온다. 아군 여기 있어. 아군 여기 있어. 북쪽에 적 많아. 트란즈 계속 2층 가이드 상태 확인.
Second all green.
브라보 브라보 여긴 알파 over.
그 yellow.
브라보 순주버.
즉 현재 white smoke 펴지는 건물에서 일단 한번 고르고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의무 물자 상황이랑 따라서 다 해놨어.
확인하였으면 현재 브라보 피해 누적으로 선도 진행 불가 알파 측 가능한지 over.
자가치로 저걸 할게. 큰거 아니야.
피했다 현위치 대기할 것도.
Copy over.
이거 북쪽 차단 포격하면 맛있을 것 같거든.
시가지 외부야?
까지 외부에서 넘어오고 섹터는 대략 blue dot 5에서 red dot 5까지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나노카 북쪽 확인하고서 육안 식별 후에 바로 요청해버려.
카피.
이제 여기는 브라보이면 올 때 의무병도 한 명 내려놔주고 말하면 브레이크. 현장 의료 지원 요청한다 over. 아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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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아군 확인.
카피 BJ요. 아저 저 브라보.
오른쪽에서 막 쏘는데.
알파 그 1층 문 열면 자주포 보여.
자주파 티백이더구만.
티백이야? 자주포 아니야?
티백 항공, 티백의 항공 타격.
아 티백이야.
티백 살아있어? 지금 움직여?
어. 문 닫아 문 닫아.
티백 포탑 돌아가?
네.
저거 승무원 안 타 있다고 처음에 브리핑하지 않았어?
주포가 우리를 안 보니?
티백이 항공 타격했다고 하지 않았어?
지금 타격하려고 하는 것 같아.
주포
티백의 항공 타격이 아니라 항공이 티백 타격.
아, 아 확인.
분대장 나노카 총기 필요해 총기.
총기 확인.
수단이 없는데 그럼 어떡하냐.
레드팀 1층 집결. 브라보 전원 1층 집결.
네, 팀 집결.
연막 던지고 붙으면
알파. 현위치 알파한테 맡기고 브라보는 서쪽 건물 한번 수색해서 적 시체 좀 노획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좀 있으면 보급품이 오긴 해. 응?
아 일단 보급품 오는데 오래 걸린대.
나 한
출발까지 30 30 마이크라는데?
알파 브라보 여기 특작이면 어, 보급 마치고 작전 로케이션
한 탄창 반이고 대략 37발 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
어, 마이크라고는 하긴 했는데.
의료물자는 굉장히 소수의 물량만 챙겼으니 참고할 거.
적으로 총을 노획한 거야?
특작
걸어와? 걸어.
특작 특작 여긴 브라보며 현재 탄은 있는지 over.
아 PJ 여기 알파 over.
아, 탄 없으면 브레이크.
아 보급 준비까지 ETA.
아 나도 그
특작 쪽과 조금 분배해줄 수 있다고.
30 CRR 30 CRR.
카피, 브라보.
눈앞에 보이는 그건데.
나노카
브라보 여기 특작이며 브라보 위치 어딘지 over.
얘기해.
현재 브라보 라페사뉴 라페사뉴 마을 코너 green dot 3 기준 북쪽에 있는 코너 인근 건물이다 뭐. 우리 현위치잖아.
머리 계속
여기 시가지 먹고 현위치로 특작 오면 특작한테 조금 받자.
남쪽인지 over.
무슨 일이야?
북쪽이다 뭐.
지금 PJ
오케이 나노카 이동 가능하면 이동 준비.
아, 해당 위치로 이동하겠다. 특작
준비 완료.
갈게.
오케이 이동 시작.
프란스 비켜.
현위치는 알파한테 맡기자.
가자.
나 뚝배기 터지긴 했어.
목압할게 잠깐만.
전방 시가지만 먹고서 거기서 일단 보급품 한번 받자.
맞아.
남쪽이 더 있을 거야.
보급품은 좀 지연될 거래. 챙겨놓은 게 없대.
특작이 가지고 있는 거 좀 준대.
아니 안쪽에 안쪽에.
오케이 red팀 거기 clear.
Good shot.
얘네들한테 총기 받는다.
오케이 확인.
확인. 엄호 해줄게.
오케이 훈땅까지 전방 건물 트란즈 우측 확인해.
남쪽 특작 접근 중.
오케이 도로까지 나가가지고 red팀이 인계 받아.
이게 확인.
받아야 돼?
응?
기도 받아야 돼?
아니 아니 나노카는 노획해서 노획으로 버틸 수 있으면 그거 버텨.
노획 못 버텨.
못 버텨? 그 남쪽에 있, 아 서쪽에 건물 하나 더 있어. 거기 시체 하나 더 있어. 민누리 가서 특작한테 총을 바꾸던 해가지고서 총기 탄 좀 받아. 이동 가능하지?
TJ R 보충병 알파라는
브라보 여기는 HQ. 북쪽 주도로 북쪽 주도로 있다. HQ.
나노카 천천히 뒤에 없어.
내가
엔진은 무슨 소리야?
아군 차량. 아군 한 명, 아군 시체 한 명.
오케이 북쪽으로 천천히 가. 지금 우리 우측으로 엄폐물 삼아서 헌터가 붙을 거야.
알파 브라보 여기는 A. 아 현재 작전지 내에 있는 보병에게 전파하겠습니다.
전방하고
근데 동쪽 동쪽에 적군들 남아 있 동쪽으로 진격하여서 clear 시킬 것 같아요.
버렸는데.
동쪽.
동쪽에 적 남았는데 헌터가 막아줄 거야. 북쪽으로 간 뒤에 무너진 건물 우측에 보이는 무너진 건물로 stack.
오케이.
유탄.
아 루키.
아우.
유탄.
네, second hit.
땅이.
TJ 빨리 와.
오케이 무너진 건물 확보해가지고 동쪽 확인해. 동남쪽.
확인 불가.
특작 특작 여긴 브라보의 전방 삼거리 삼거리까지 와서 동남쪽 엄호 요청 봐.
나 여기 골목길 한번
Copy over.
브라보.
서순주.
오케이 현위치에서 동쪽으로 뚫는다.
동쪽으로 이동.
동쪽 총성.
나노카 다운.
슬레이트 건물 슬레이트 건물. 오케이 트란즈 나노카 확인해.
내부 수류탄.
우리 뒤로도 수류탄 하나 던질게.
오케이 미누리, 훈땅, Quvist큐비스트 계속 동쪽으로 이동. 트란즈 나노카 확보해가지고 안전 위치에서 치료한 뒤에 같이 이동해줘.
불 안에 Nice.
진입.
나노카 머리 머리 hit으로 인해서 심정지.
훈땅 새 건물 한번 체크 좀.
아, 브라보라고 여긴 알파고 알파 부착 진행하고 있다고.
피 넣으면 아마 일어날 거야.
Clear Clear clear.
폭파 진행 copy over.
알파.
2층 진입.
특작특작 여긴 브라보며 전방까지 이동 후 동남쪽 확인 요청 over.
Copy
2층 clear.
브라보.
뭐에 걸린 거야?
현위치에서 동남쪽 엄호.
동남 엄호 확인. 어우.
나노카 전투복귀.
나이샤 현재 무너진 2층 건물의 아군 red팀 1층 1층으로 이동. 아이고
오우씨, 깜짝아.
오케이 훈땅.
전투 복귀.
오케이. 현위치에서 동쪽으로 계속 가자.
어? 미누리 그 triage 동쪽으로 이동.
훈땅 중땅.
동쪽으로 이동.
노란색 건물 내로 1층에서 훈땅 치료.
노란색 건물 노란색 건물 노란색 건물로 가. 확인.
Red팀은 인근 건물 좀 더 앞으로 진입해.
좀 더 앞으로.
Clear area 확보. Clear area 확보.
완전히 clear하자. 북동쪽에 아마 적 남았나 보다. UAV 떨어진다.
동쪽으로 이동. Second go.
그 RTB기 되게 복잡하게 말하는데. 아무튼 우리는 PJ 타고 가면 되는 것 같아.
유탄 사격 중지하라 그래.
PJ 확인. 아군 유탄 아닌 것 같은데? 아군 유탄 아니야.
아군
아, 오케이, 확인. 알파 알파 여긴 브라보 현재 유탄 사용 중이죠.
알파 사용 중이지 않다고.
카피 브라보.
들어와 미누리 들어와.
아군 아니래. 아군 아니래.
아군이 아니라고?
우리 말씀드리는데?
특작 특작 여긴 브라보.
수신 중 over.
Green dot 2 북쪽 개활지에서 유탄 발사음 들린다.
불까지는 안 돼? 나도 맞을까?
위력 정찰 요청.
아 green dot 2 북쪽 개활지 확인했다.
브라보. 특작 보냈어. 현위치에서 동쪽 확인하자.
일단 가자.
RPG 동쪽.
Incoming incoming.
RPG RPG 동쪽.
Incoming이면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 거야?
동쪽으로 동쪽으로 와, 동쪽으로.
알파 알파
나노카. 남쪽 하얀색 2층 건물 먹고 동쪽 확인해.
맞아.
수신 중 over.
아 잠시 대기.
Blue팀도 이동.
트란즈 RPG 피격.
오케이.
현위치에서 그 북쪽 봐.
집 확보 완료.
Second 출혈.
오케이 동쪽 확인해.
내가 치료해줄게.
트란즈 건물 내에서 자가치료 및 가이드 상태 확인.
다운 누구야 이거? 아 적군이구나. 깜짝아.
이쪽에서 안 보이네.
오우
발코니 조금 나가는 거 확인.
현망에 브라보가 전파한다. 작전지 동쪽 능선에서 RPG 공격 지속. 브라보 아웃.
나 지금 RPG 맞았어. 잠깐 자가치료하고 바로 갈게. 누구 누가 중에?
민우리 민우리.
브라보 브라보 여긴 알파 over.
출혈.
브라보 수신
경상이야, 경상.
이제 폭발물 제대로 터졌고 완파 완파 over.
백 처리 완료.
카피 현재 보병조 퇴출 위치 설정됐는지 over.
일단은 연 위치에서 FOB로 퇴출하라는 명령밖에 못 받아서 그래. 안전지역 확보는 어려울 것 같고 아마 넓은 주유소 쪽 어떤 좀.
수류탄 있어?
일단 수류탄 소진했어.
브라보 copy over.
확인 over.
네, 그러면 전분대 주유소 쪽으로 퇴출해서 위치 확보하고 퇴출하는 걸로 하겠다.
카피 Over.
아,
Sector clear.
오케이 확인. 현위치 주요소 기준 남쪽에 있는 건물 두 채 먹고서 버티자.
아니 건물 아니 아니. 적군 적군 적군.
다운 인원. 트란즈 괜찮아?
Green green.
오케이 blue팀 우측 건물 아군일 거야.
오, 드론, 드론, 뭐야?
누가 전투 복귀. 그쪽으로 이동할게.
오케이 확인. 트란즈 나노카 기절했어. 상태 확인해.
카피.
나노카 못 뛰어?
레알티 창문 있는 건물 내에서 치료받으면서 북쪽 확인해. Blue는 현 차고. 남쪽에 저기 있어?
아니 확인 사살한 거야. 아까 몇십 발 박아도 일어나길래.
특작특작 여긴 브라보며 남쪽 KRG clear 확인. Thank you 브라보 아웃. 탑승 탑승.
들어가자 들어가자.